설 명절을 잘 보내셨습니까? 설 명절이 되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부모, 자녀, 형제, 친척 등 혈육을 만나게 됩니다. 또 고향에 가면 옛 친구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설 명절은 만남이 있어서 좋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만나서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만남에 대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안부를 자주 묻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다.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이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당신을 치유해주는 사람이다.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기준 잡힌 인생을 사는 사람이다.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항상 주위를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이다. 작은 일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작은 행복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이다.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시대를 이끌어가는 사람이다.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배울 것이 많은 사람이다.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멀리 있는 복도 찾아오게 하는 사람이다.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항상 삶이 풍요로운 사람이다. 라는 만남에 대한 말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내 인생에 유익이 되고 복이 됩니다. 사람을 잘 만나도 내 인생에 유익이 되고 복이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 만나기를 힘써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의 내용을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 보고자 하는 말씀은 나를 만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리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구하면, 하나님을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하나님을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열심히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라고 했어요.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본문 뒤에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회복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어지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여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 광야에서 돌을 베고 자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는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광야길을 인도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무엘 삼 장에 보면 사무엘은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하고 네 차례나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이사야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고 선지자의 길을 갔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하고 부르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방인의 사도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생생한 체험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틴 푸버라고 하는 사람은 참된 삶은 만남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참된 삶, 참된 인생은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나와 너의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인생은 나와 너의 만남뿐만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더 중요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토마스 그룸이라고 하는 기독교 교육학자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세 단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지적 차원에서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깨달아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신뢰적 차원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집니다. 하나님이 신뢰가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의지적 차원에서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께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합니다. 하나님께 헌신을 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만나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옛날에는 곡식을 가루로 만들 때 맷돌을 사용했습니다. 왜 맷돌질 한다고 하잖아요. 맷돌은 윗짝과 아랫짝이 있습니다. 곡식을 윗짝 구멍에 넣고 윗짝을 돌리면 맷돌의 윗짝과 아랫짝 사이에서 곡식이 가루가 됩니다. 그런데 맷돌의 윗짝을 돌리는 손잡이가 있는데 그 손잡이 이름이 무엇인지 압니까? 저도 이번에 설교 준비하다가 알았는데 맷돌의 손잡이 이름이 어처구니라고 합니다. 맷돌의 윗짝도 있고 아랫짝도 있고 곡식도 다 준비되어 있는데 이 어처구니가 없으면 맷돌을 돌릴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 딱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빠졌을 때 어처구니 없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고 모든 것을 다 갖추었어도 하나님을 만나서 내 인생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처구니 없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인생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한 남자가 새 차를 구입했습니다. 남자는 새 차를 구입해서 그 새 차를 운전해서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뭔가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차를 두 번이나 멈춰 세우고 소지품도 살펴보고 주머니도 뒤져보고 차 안도 살펴봤는데 잃어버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이 남자는 새 차를 운전하고 집으로 가면서 찜찜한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마침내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러자 딸이 좋아하면서 뛰어나오더니 아빠, 엄마는 어디 있어요? 엄마를 자동차 매장에 놓고 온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번에 설 명절 때 고향 가셨다가 깜빡 잊어버리고 가족을 두고 오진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일 예배에 가족 중에서 누구 한 사람이 빠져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가족 중에 주일 예배 안 나오신 분 있으면 고향에다 놓고 왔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인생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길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응어리를 풀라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떤 엄마에게 미국으로 유학 간 딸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여기는 한국 식당도 없어요. 나 멸치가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멸치 좀 보내주세요. 엄마는 알았다 하고 시장에 가서 가장 좋은 멸치를 사서 멸치 대가리와 똥은 발라내고 딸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멸치를 받은 딸이 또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어쩌자고 멸치 대가리와 똥만 보냈어요. 엄마가 멸치 대가리와 똥을 발라내서 몸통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대가리와 똥만 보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부스러기만 열심히 챙기고 핵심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루이스가 쓴 책 중에 풋내기 조카 마귀와 노련한 삼촌 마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카 마귀가 성도들의 신앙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공격을 했지만 계속 실패를 했습니다. 성도들을 공격을 하면 성도들이 더 열심히 기도를 하고 하나로 뭉쳐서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심지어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면 순교하는 성도도 나오고 교회는 날이 갈수록 번창해 갔습니다. 그래서 조카 마귀는 삼촌 마귀에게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러자 삼촌 마귀가 조카 마귀에게 묘책을 하나 알려줬습니다. 성도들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묘책을 알려줬습니다. 그 묘책이 뭐냐? 가만두라라는 것입니다. 가만 내버려 두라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가만히 내버려 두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영성이 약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소홀해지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스스로 열심을 내야 합니다. 스스로 열심을 내서 기도하고 스스로 열심을 내서 예배드리고 스스로 열심을 내서 성령이 소멸하지 않도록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고 스스로 열심을 내서 봉사하고 전도하고 맡겨진 직분 잘 감당하고 스스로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이라고 했어요. 부르짖으라고 했습니다. 온 마음으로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스스로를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동행하여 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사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